야, 너네가 만우절날 구라치는 건 누구나 하는 거야. 너네 주변에 친구들이랑 놀면서 맨날 그 생각하지. 진짜 내 친구들만큼 병신 새끼들이 없다. 그거 무슨 친구들 그룹을 가도 다 그렇게 생각해. 우리나라 청소년 집단들이 다 그래. 다 진짜 재밌게 놀아. 그게 꼭 지 집단만 그런 줄 아는 애들이 있다니까? 친구가 없는 애들은, 친구가 없는 애들은 좀 장애끼가 있는 거 맞고, 솔직히 근데 친구가 없을 수가 있나? 다 친구들이 한두 명은 있지, 무조건. 보통 그리고 자기가 주로 노는 그룹이 있고, 한 5명, 8명 정도로 구성된? 그리고 이제 주 집단이 있고, 그 하위에, 하위 집단이 이제 세 개 정도가 있는 거지. 자주, 그러니까 완전 거의 일생을 같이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자주 만난 하위 집단 한 15명 정도? 그리고 또 그 아래 집단에 이제 사람들이 있는 거고.